마미성 작가의 웹소설 쓰기 글의 구성요소 이. 나도 인기 작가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쓰지? 교수님, 교수님, 지식이 목말라 하는 저에게 단비를 내려주소서. 오늘은 또 무엇이옵니까? 에라이, 여기 있다. 단비. 음, 음, 이건 단비가 아니라 구정물 냄새가 나는데요. 에이, 임마, 따지긴 뭘 따져. 물은 물이니라. 그럼 수업에 들어가겠다. 오늘은 글의 구성 요소다. 야, 우리도 듣자. 글의 구성, 아, 무엇이라고 보느냐? 어, 뭐긴 뭐예요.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글자와 기호라고. 이 한심한 놈. 지금 농담 따먹기라도 하자는 게냐? 그럼 뭡니까? 야, 임마, 뭐긴 뭐야. 글을 구성할 때 필요한 취사선택 일곱 가지를 말하는 거지. 예, 그리고 지난번에 네 가지를 얘기했잖냐. 아, 참, 그렇죠. 그렇다면 아직 세 가지가 남았는데 뭐죠? 이 다섯 번째는 문장 선택으로 글에 흥미감을 주기 위해서는 단문이 효과적인지 장문이 효과적인지가 판단이 중요하다는 거다. 여섯 번째는 메시지 선택으로 세대 불문 공통적인 삶의 의미가 지니는 감흥이 있어야 한다는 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 선택이 중요하다. 그건 개운한 맛이 들어야 완성과 성취감을 느끼기 때문이다. 알겠느냐?
헷갈리는데요. 구체적으로 그 말씀은 뭐죠? 야, 인마, 뭐긴 뭐야. 무작정 선택할 것이 아니라 신중히 처리해야 한다는 게지. 알기 쉽게 도표로 그려보면 문장 선택, 메시지 선택, 그리고 마무리 선택. 다시 말하면 네가 아무리 화장실이 급하다 해도 절차를 밟아서 옷을 내려야 묻지 않는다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글을 잘 엮으려면 응가를 신중하게 해야 한다는 거죠? 임마, 꼭 그렇다기보다 그만큼 심사숙고하라는 게야. 아, 네. 그러니까 예절을 지켜야 한다는 거죠? 아휴, 골치야. 오늘은 여기까지다. 더 말하면 네 헤드에 쥐가 날 테니까 내일 보자. 안녕. 수업 끝. 교수님, 교수님, 아직 질문이 남았는데요. 아이고, 가셨네. 나도 작가가 되고 싶어요.